I can't change the past.
You trespass, Jedi.
But I'm done hiding.
Cal Kestis.
We will always struggle. It's the choice to keep fighting.
19년 출시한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이 1월 최고 동접 11,500명으로 이번 최저가 갱신한 게임 중 10번째로 높은 동접수를 기록한 작품입니다. 오더의 몰락은 리스폰 엔터테인먼트에서 개발하고 EA에서 배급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11월 정식 출시 시점에 최고 동접 46,000명을 기록한 이후 5,000명 수준까지 하락하였으나 12월 첫 할인을 시작하며 12,000명 수준까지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12월 겨울 세일에 17% 첫 할인을 한 이후 이번 설날 세일에 20% 할인으로 또다시 최저가 갱신을 하였습니다. 19년 11월 출시 이후 2.3개월 동안 20% 할인으로 월평균 8.7% 할인율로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월평균 할인율이 높은 게임은 최저가 갱신 기간이 짧은 편입니다. 오더의 몰락은 143개 해외 리뷰에서 86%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52,800원이며 1월 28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20% 할인된 42,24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They said. It is the price to pay. Isn't it peculiar how righteous some choices seem to be?
18년 출시한 프로스트펑크가 1월 최고 동접 11,900명으로 이번 최저가 갱신한 게임 중 9번째로 높은 동접수를 기록한 작품입니다. 프로스트펑크는 11비트 스튜디오에서 개발 및 배급을 담당한 생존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18년 정식 출시 시점에 최고 동접 29,000명을 기록한 이후 3,000명 수준까지 하락하였으나 신규 DLC인 더 라스트 어텀 출시와 함께 12,000명 수준까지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10월 세일에 55% 할인으로 최저가를 갱신한 이후 이번 겨울 세일에 60% 할인으로 오랜만에 최저가 갱신을 하였습니다. 출시 이후 월 평균 2.8% 할인율로 아주 낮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인데요. 오더의 몰락과 반대로 월평균 할인율이 낮은 게임은 보통 최저가 갱신 기간이 긴 편입니다. 프로스트펑크는 97개 해외 리뷰에서 93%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31,000원이며 1월 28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60% 할인된 12,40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19년 출시한 플래닛 주가 1월 최고 동접 13,600명으로 이번 최저가 갱신한 게임 중 8번째로 높은 동접수를 기록한 작품입니다. 플래닛 주는 프론티어 디벨롭먼트에서 개발 및 배급을 담당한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11월 정식 출시 시점에 최고 동접 38,000명을 기록한 이후 10,000명 수준까지 하락하였으나 지난 겨울 세일의 첫 할인과 알틱팩 출시와 함께 14,000명 수준까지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12월 겨울 세일에 10% 첫 할인을 한 이후 이번 설날 세일에 15% 할인으로 또다시 최저가 갱신을 하였습니다. 출시 이후 월평균 5.7% 할인율로 일반적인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참고로 이번에 소개한 작품들의 월 할인율의 평균은 6.5%입니다. 플래닛 주는 59개 해외 리뷰에서 89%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46,000원이며 1월 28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15% 할인된 39,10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Opportunities to use the elements and terrain to your advantage. Exploit your strengths and your enemy's weaknesses. But remember, your foes will try to do the same. Divinity Original Sin 2.
17년 출시한 Divinity: Original Sin 2가 1월 최고 동접 16,700명으로 이번 최저가 갱신한 게임 중 7번째로 높은 동접수를 기록한 작품입니다. Divinity: Original Sin 2는 라리안 스튜디오에서 개발 및 배급을 담당한 RPG 게임입니다. 17년 정식 출시 시점에 최고 동접 93,000명을 기록한 이후 10,000명 수준까지 하락하였으나 지난 겨울 세일에 최저가 갱신을 하며 17,000명 수준까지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11월 세일에 45% 할인으로 최저가를 갱신한 이후 이번 설날 세일에 50% 할인으로 또다시 최저가 갱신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출시 이후 월평균 1.7% 할인율로 정말 낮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When conversation fails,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2는 60개 해외 리뷰에서 98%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54,000원이며 1월 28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50% 할인된 27,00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a new journal to chart your adventure, and new never-before-seen combat situations. Just to name.
19년 출시한 Age of Empires 2 Definitive Edition이 1월 최고 동접 19,100명으로 이번 최저가 갱신한 게임 중 6번째로 높은 동접수를 기록한 작품입니다.
Age of Empires 2는 포가튼 엠파이어에서 개발하고 엑스박스 게임 스튜디오에서 배급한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11월 정식 출시 시점에 최고 동접 26,000명을 기록한 이후 계속 하락하였으나 12월 말 첫 번째 메이저 업데이트 이후 동접수가 18,000에서 9,000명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Age of Empires 2는 이번 설날 세일에 첫 할인을 한 작품입니다. 출시 이후 월평균 10.9% 할인율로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통 첫 할인은 월평균 할인율이 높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Age of Empires 2는 30개 해외 리뷰에서 95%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21,000원이며 1월 28일까지 25% 할인된 최초 할인가 15,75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Defensive stalwart who holds his ground, and because of his timing and length and athleticism, he's an excellent shot blocker.
The Lakers with a quick start to this game.
19년 출시한 NBA 2K20이 1월 최고 동접 21,400명으로 이번 최저가 갱신한 게임 중 다섯 번째로 높은 동접수를 기록한 작품입니다. NBA 2K20은 비주얼 컨셉에서 개발하고 2K게임즈에서 배급한 스포츠 게임입니다. 9월 정식 출시 시점에 최고 동접 3만 명을 기록한 이후 계속 하락하였으나 12월부터는 동접 2만 명 수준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세일에 50% 할인으로 최저가를 갱신한 이후 이번 설날 세일에 67% 할인으로 또다시 최저가 갱신을 하였습니다. 출시 이후 월평균 14.5% 할인율로 정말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NBA 2K20은 66개 해외 리뷰에서 메타크리틱 74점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65,000원이며 1월 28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67% 할인된 21,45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Nets are hoping he can find his magic and be a force once again.
Here's James after the made shot from KD.
19년 출시한 토탈워 삼국이 1월 최고 동접 25,000명으로 이번 최저가 갱신한 게임 중 네 번째로 높은 동접수를 기록한 작품입니다. 토탈워 삼국은 크리에이티브 어셈블리에서 개발하고 세가에서 배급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정식 출시 시점에 최고 동접 19만 명을 기록한 이후 10,000명 수준까지 하락하였으나 새로운 DLC인 만데트 오브 헤븐의 출시와 함께 동접 2만 5천명 수준까지 상승하였습니다. 작년 11월 세일에 20% 할인으로 최저가를 갱신한 이후 이번 설날 세일에 25% 할인으로 또다시 최저가 갱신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출시 이후 월평균 3.1% 할인율로 아주 낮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Total War 삼국은 66개 해외 리뷰에서 90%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59,800원이며 1월 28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25% 할인된 44,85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3 winters ago, Soviet forces conquered the German capital of Berlin. Now, with Hitler in exile, the Soviets' puppet regime rules from the Kronper.
16년 출시한 하츠 오브 아이언 4가 1월 최고 동접 29,800명으로 이번 최저가 갱신한 게임 중 세 번째로 높은 동접수를 기록한 작품입니다. 하츠 오브 아이언 4는 패러독스 인터랙티브에서 개발 및 배급을 담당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And supplies
19년 3월 최고 동접 46,000명을 기록한 이후 계속 하락하였으나 6월 이후로는 25,000에서 3만명 수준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forces to should the communist
17년 9월에 60% 할인으로 최저가를 갱신한 이후 이번 설날 세일에 66% 할인으로 거의 2년 4개월이 지난 정말 오랜만에 최저가 갱신을 하였습니다. 출시 이후 월평균 1.5% 할인율로 정말 최고로 낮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As the enemy continues
하츠 오브 아이언 4는 21개 해외 리뷰에서 90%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43,000원이며 1월 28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66% 할인된 14,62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How long can the U.S. hope to avoid the cost of war on its shores?
Disaster shows little sign of improvement, and the scale of the humanitarian crisis has been exacerbated.
The Horizon Islands were one of the nation's worst hit by the disaster.
Crisis has been exacerbated by a marked rise in criminality.
Yet.
13년 출시한 아르마3가 1월 최고 동접 31,800명으로 이번 최저가 갱신한 게임 중 두 번째로 높은 동접수를 기록한 작품입니다. 아르마3는 보헤미안 인터랙티브에서 개발 및 배급을 담당한 군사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16년 최고 동접 56,000명을 기록한 이후 2만 명 수준까지 하락하였으나 1월 무료 주말 플레이와 최저가 갱신으로 동접 32,000명 수준까지 상승하였습니다. 작년 5월 세일에 66% 할인으로 최저가를 갱신한 이후 이번 설날 세일에 70% 할인으로 오랜만에 최저가 갱신을 하였습니다. 출시 이후 월평균 1.1% 할인율로 오늘 소개한 게임 중 가장 낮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아르마3는 38개 해외 리뷰에서 메타크리틱 74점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36,000원이며 1월 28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70% 할인된 10,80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19년 출시한 풋볼 매니저 2020이 1월 최고 동접 77,800명으로 이번 최저가 갱신한 게임 중 가장 높은 동접수를 기록한 작품입니다. 풋볼 매니저 2020은 스포츠 인터랙티브에서 개발하고 세가에서 배급한 스포츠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출시 초기 동접 6만 명 수준에서 꾸준히 동접수가 상승하고 있는 게임으로 최고 동접수를 계속 갱신하며 7만 8천 명 수준까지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겨울 세일에 15% 첫 할인을 한 이후 이번 설날 세일에 25% 할인으로 또다시 최저가 갱신을 하였습니다. 출시 이후 월평균 11.5% 할인율로 아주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풋볼 매니저 2020은 34개 해외 리뷰에서 88% 추천을 받은 작품입니다. 스팀 정가 54,000원이며 1월 28일까지 최저가 갱신한 25% 할인된 40,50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